요즘 구미에서 가장 뜨거운 상권, 바로 이 금리단길의 신축 통건물을 시세보다 저렴하게 소유할 기회가 찾아왔습니다. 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일만 칠천이백이십팔, 감정가 십이억 육천만 원의 이 신축 건물이 다가오는 이 차 경매에서 최저가 약 팔억 팔천만 원. 여기서 유찰된다면 삼 차에서는 육억 이천만 원부터 도전해볼 수 있습니다. 이곳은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구미의 심장, 금리단길입니다. 독특한 가게들이 모여 엠지세대를 끌어들이는 핵심 상권이죠. 특히 이 건물은 골목 안이 아닌 왕복 이 차선 도로에 딱 붙어 있어 접근성과 가시성 면에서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. 지은 지 삼 년도 안 된 신축에 엘리베이터까지 완비. 현재 공실이라 어떤 트렌디한 업종이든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백지 상태의 기회입니다. 일 층은 테이크아웃 전문점, 이, 삼 층은 통창을 살린 대형 카페나 레스토랑으로 꾸미면 금리단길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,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른 사업자 등록 임차인이 등재되어 있습니다. 이 차에 들어가야 할지 삼 차까지 기다려야 할지 최적의 입찰 타이밍과 가격 산정은 전문가의 냉철한 분석에 달려 있습니다. 이 엄청난 기회, 정확한 분석으로 잡으셔야 합니다. 빠른 입찰 결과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. 지금 바로 한솔부동산에 문의하세요.